지금 뭐 먼 나라에서 펼쳐지는 저 뭐 러시아의 뭐 침공과 서방과의 뭐 우크라이나를 놓고 충돌 그리고 증시의 영향 요거 어떻게 보시는지 일단 첫 번째로 궁금하고 두 번째로는 긴축 에프오엠씨 관련해 가지고 금리 인상 요거 좀 궁금한데 첫 번째 이슈는 어떻게 보세요?
네. 음. 네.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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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장이 그 부분에서 되게 재밌는 장이었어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근데 이제 우크라이나 지금 미국발 뉴스들이 한국에서 외신으로 주로 오기 때문에 어제 이제 장 끝나고 나왔던 첫 번째 뉴스는 뭐였냐면 어, 나토 가입 안 하겠다는 뉴스였는데 오늘 아침에 전해지는 미국발 뉴스는 그 얘기는 없고 러시아 철군 얘기만 나오더라고요.
음. 네.
어, 만약에 그 우크라이나가 나토 가입을 주장했으면 러시아 철군이 없었을 겁니다.
음.
이게 사건의 핵심인 거고요. 그러니까 사실 이래서 정치가 굉장히 중요하죠.
네.
어, 그러니까 뭐 약간 뭐 포퓰리즘이나 사실 포퓰리즘의 대표적인 대통령이 그 나라 대통령이잖아요.
네, 젤렌스키.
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나토하고도 연결이 됐던 것 같은데 어, 사실은 그 어떤 이유를 대서라도 전쟁이 발발되는 건 어, 지도자가 일으키면 안 되는 일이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어, 나토 가입이 아무리 좋더라도 전쟁이 일어나면 절대 안 되는데 러시아 입장에서는 이게 순망치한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어, 우크라이나가 나토로 넘어가면 그냥 적대 관계가 바로 바로 그 국경선을 넘, 그 잇대어서 바로 적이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 위험하죠.
음. 네. 그렇죠. 네.
사실은 북한도 마찬가지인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 중국 입장에서는 북한 싫어한다고 해도 북한이 미국으로 넘어가면 정말 끔찍할 거거든요.
음. 네.
그렇죠.
네.
끔찍해도 보통 끔찍한 일이 아니거든요.
음.
어, 그런 측면에서 보면 러시아 입장에서도 우크라이나가 나토로 넘어가는 건 굉장히 끔찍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고요.
음.
그게 문제의 핵심이라는 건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고요.
음.
어, 그래서 이제 그것이 철군되면서 어, 주식시장 훨씬 더 활개를 띄었죠. 네. 예, 그 미국 사람들 지금 바이든 대통령 하는 얘기 보면 아직까지 안, 상황이 끝난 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예.
주식시장 상황 끝냈거든요. 벌써 다 알고 있어요.
네.
어.
어, 그런 측면에서 자본시장 참여자들이 굉장히 머리가 빨리 돌아갑니다.
음.
어. 아니,
어, 판세, 어,
음.
굉장히 궁금한 게 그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누구 말이 맞냐 이거예요.
네, 음, 음,
그러니까 러시아 쪽에서는 나와가지고 오늘도 이제 국영방송 나와서 우리가 전혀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이유도 없고 서방에서 주장하는 게 너무 이상하다.
음, 네, 음,
그리고 얼토당토 않다라고 얘기를 했고 바이든이나 아니면 뭐 프랑스나 뭐 독일 쪽에서도 아직은 전쟁의 위험이 가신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위장 전술일 수도 있어서 지켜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말씀하셨다시피 시장은 이미 그거를 반영을 하고 있다고 하면 그게 만약에 어느 한쪽 편을 선택을 하는 거잖아요.
음, 네, 음, 네, 네, 음, 네,
막 반대편의 일이 일어났을 때는 또 한 번 폭락하지 않겠습니까?
음. 아, 그러니까 나토 가입을 다시 하겠다고 하면 문제가 다시 생깁니다.
네.
예. 음.
그게 핵심 요소예요.
아, 그게
예,
음.
핵심이에요.
여기서는 그거를 읽어야 돼요. 그러니까 나토 가입 얘기가 또 나오면 다시 들어올 거예요, 군대가.
음.
어, 왜냐하면 러시아는 지금 이, 이 부분에 있어서는 유튜브에서 찾아보시면 일리아라는 우리나라로 귀환한 러시아 분이 계세요.
네네.
음.
그분이 이제 러시아 분이라서 계속 얘기를 하는데 크림반도는 원래 러시아 거고, 어, 원래 러시아 거였는데 어, 옛날 흐루시초프인가 때 그 협상을 잘못하면서 그쪽에다 주고 온 거고, 그다음에 이제 그 우크라이나의 그 강이 있는데 강을 따라서 동부 쪽은 러시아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음. 네. 음.
팔십 퍼센트인가 구십 퍼센트가 러시아 사람이에요.
음.
그러니까 투표를 하면 러시아 합병을 훨씬 높게 찬성할 가능성이 있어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 우리나라와 한국에서 보면 제주도하고 서울 차이라고 볼까?
음.
칠십 퍼센트 정도의 말이 비슷해서 우크라이나 사람들은 러시아 사람들하고 통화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예. 지장이 없다.
음.
음.
러시아 사람도 칠십칠 할 정도는 다 알아듣기 때문에 그 의사소통이 되는데 조금 몇몇 말만 못 알아들을 정도다. 이렇기 때문에 러시아 입장에서 우크라이나가 다른 나라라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한데
음.
음, 그렇죠.
거기서 갑자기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제주도가 어, 일본하고 조약을 맺어서
갑자기.
음.
음음음.
일본 편이 되겠다.
음.
네.
뭐 한국이 가만히 있을 수 있을까요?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아, 말도
예.
그런 논리로
안 되죠.
예.
생각하시면 쉽게 좀 납득이 될 것 같고요.
음.
러시아
음.
네.
입장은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일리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런 톤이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거-, 저쪽에서 뭐 일본하고 만약에 제주도가 일본으로 넘어간다고 할 때 우리가 치고 싶겠습니까?
음.
치고 싶진 않죠. 그것만 철회해 주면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네네네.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황은 거기에 오히려 조금 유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다시 결국은 그러니까 나토 문제가 꺼, 그 일어나지 않으면 이 문제가 어, 다시 지정학적 리스크로 떠 올라오지는 않을 것이다.
음. 음.
네.
근데 이 나토 이슈가 사실 그렇다면 이제 말씀을 들어보면 나토 이슈는 아직 완벽하게 사라진 건 아니죠.
음.
언제든지 다시 또 일어날 수 있는
음.
음.
예, 우크라이나의 입장에 음.
뒷배가 너무 없어요. 미국 대통령이 오지도 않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예.
아니, 젤렌스키가 미국 대통령 오라고
와달라고.
음.
왔으면 좀 상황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음.
그럼 미국은 입으로만 하는 거잖아요.
음.
어, 나토 가입해.
네네.
너 러시아 그러지 마. 그래 입으로만 영향력을 행사하고 영향력을 키우려고 하는 거지
네.
음.
실제로 도움을 안 주거든요. 독일 같은 경우도 그렇게 얘기하지만 지금 아 뜨거하면서 러시아하고 도, 우크라이나 방문해 숄츠 장관이, 아니
네. 음.
음.
숄츠 총리가.
네.
그리고 전해들은 말로는 <laughs> 철모 구천 개 줬다고 지금 독일에서
<laughs> 아, 철모를 구천 개.
어떻게?
전투모, 전투모,
예, 전투모만 구천 개
철모 줬다고?
어, 전투모 그, 아니 무기를 안 주는데, 예, 무기를 안 주는데
줬다. 예. <laughs> 그 무기를 안 줬어. 예, 맞아요, 맞아요.
아.
지금 그 나, 저기 뭐야 우크라이나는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예요.
예.
어.
러시아가 침공했을 때 막을 방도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예.
음.
음.
방도가 없어요. 뭐, 아, 소총 몇 개 갖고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거든요.
네.
이거는 그 화력을 봤을 때.
맞습니다.
그리고 미국도 생각해 보면 이건 이제 뇌피셜입니다. 이때부터는
예.
네네.
미국이 러시아하고 붙는 건 조금 심각한 문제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왜냐하면 가장 중요한 건 달러 패권 문제예요.
음.
음.
어, 미국은 압도적으로 이기지 않는 한, 압도적으로 이기지 않는 한 소득이 없는 싸움이에요.
음. 음, 그렇죠.
만약에 러시아가 여기서 저항을 제대로 해서 어, 미국이 휘청거렸다.
네. 네. 네.
이렇게 되면 중국이라고 지디, 중국이라는 지금 미국 지디피의 삼분의 일을 초과, 초과한 그런 국가가 있는 상황에서 어?
네. 그렇죠.
미국 별거 아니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음. 네네네.
미국의 달러는 뒤에 군사력을 바탕으로 버티고 있는 겁니다.
음.
음.
그리고 미국 입장에서는 얼마나 신나요? 종이 팔아가지고 물건 사는데.
맞아요. 맞죠. 그렇죠.
우리의 수많은 기술이 집적된, 뭐 물론 기술 그 패권은 미국에 있긴 합니다만
네.
네.
온갖 자원들이 포함된 이런 물건들을 우리가 미국에다 팔아서 미국 종이를 받잖아요.
네.
음.
인쇄된 종이를.
네.
세상 남는 장사 이런 남는 장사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미국 입장에서.
음.
근데 만약에 이거는 군사력을 근거로 해서 세워져 있기 때문에 군사력이 휘청거리게 되면 달러 패권도 휘청거릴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중국이 가만 중국 그 기회를 틈타겠죠, 가서.
예. 예, 그리고 에너지하고 또 엮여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에너, 게다가 러시아하고 어, 이쪽은 러, 그 에너지 패권을 갖고 있는 데인데 그거가 같이 휘청거리면서 아, 나 이제 니네 미국 거 달러 안 쓸 거야.
음.
자, 미국 통화 말고 줘도 우리 그 가스 줄게.
음.
우리 석유 줄게. 러시아가 이래버리면 골 때리는 상황이죠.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러시아가 이번에 미국하고 붙어서 자신감을 얻었다.
음. 네.
물론 본인들도 싸우기 싫죠.
그렇죠.
얼마나 센 군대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음.
막대한 피해를 입겠죠, 러시아가.
예, 예, 예. 근데 만약에 그렇게 조금이라도 틈이 보이면 안 되는 거거든요. 미국 입장에서는요.
음.
그래서, 그래서 우크라이나 문제는 아, 포퓰리즘이 나온 약간 해프닝성이 조금 있, 있는 거고, 예, 그런 부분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그러면 지금 시장 관점에서 요 이슈를 봤을 때 어느 정도 반영이 되고 이제 지나간 이슈라고 시장은 판단합니까? 어떻게 보세요?
어, 지나간 이슈라고 판단하죠. 그러니까 금리가 튀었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어.
음.
금융시장을 읽을 때 아, 뭐 주가만 읽으면 안 되고
음.
음.
금융시장의 이제 모토는 아, 이, 아, 근본적인 기본적인 그 배경과 저변, 뭐랄까 그라운드는 통화와 금리입니다.
네.
예,
음.
음.
그래서 금리 방향이 어떻게 되는지 굉장히 중요한데 십 년물 국채금리가 이 퍼센트 이상으로 튀었잖아요. 오늘 다시 패닉에 다시 빠진 거거든요.
네. 음.
<laughs> 미국 국채금리가 지금 패닉이에요. 근데 다시 패닉에 빠졌다는 건 뭐냐면 어, 그 위험이 거-, 물 건너갔다라는 거예요.
음.
채권은 언제 강세가 됩니까? 어, 채권이 강세가 됐다는 건 어, 이거 위험해.
그렇죠.
위험자산 투자해서 큰일 나. 다칠 수 있어. 변동성이 심해서. 그럼 아우 난 모르겠고 일 퍼센트만 먹자. 이 퍼센트만 먹자.
음.
그냥 안전한데 일단 박혀 있을래.
네.
할 때 가는 게 채권이거든요.
<clears throat>
네.
안전자산.
네.
어, 그러니까 어, 채권 금리가 튀었다는 건 안전자산 선호가 안 일어났다는 것이죠.
그 채권 가격이 떨어졌다는 걸 의미하잖아요.
그래서 그렇죠. 채권 금리가 튀었다는 건 채권 가격이 떨어진 것을 얘기하기 때문에 그만큼 이미 시장에서는 어, 네, 리스크 그 위험 요소를 반영, 아, 뭐랄까 이제 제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네. 네. 반영했다. 아. 음.
음.
네.
굉장히 또 쉽게 이게 잘 설명해 주신 것 같습니다. 지금 댓글도 보시면 노멀 휴먼님이 아주 쉽게 설명해 주신다고, 예, 우리 <laughs> 지천장님.
음. <clears throat> 음. 아.